엄마, 아빠, 친구들한테 가볼게요.
그래, 너무 멀리 가지 말고. 친구들이랑 꼭 붙어서 헤엄쳐야 해.
알았어요. 얘들아! 어딜 가는 거야? 헤엄 안 칠 거니? 애들이 왜 저러지? 얘들아, 나랑 헤엄 안 칠래? 나랑 놀기 싫구나. 알았어. 내 날개가 이상해. 몸이 자꾸 아래로 내려앉는 것 같아. 다시 뜰 수가 없어. 숨이 막힐 것 같다. 그게 무슨 말이야? 날개가 이상하다니. 헤엄칠 수 없다니. 맛있는 물고기를 먹으려던 것 뿐인데. 도와주세요! 도와주세요! 엄마, 아빠, 친구들아, 안 돼. 이대로 죽을 순 없어. 큰일 날 뻔했구나. 오늘 운이 좋았어. 바닷새 혼획 실태 조사를 하러 나왔다가 너희들을 발견했으니 망정이지. 물고기를 잡으려고 바닷속에 쳐놓은 그물이 너희를 위험하게 만들었구나. 너희를 찾는 것 같구나. 조심히 가거라. 앞으로 너희들의 서식 환경과 혼획 실태를 면밀히 조사해 다시는 위험에 처하는 일이 없도록 할 테니 내년에도 또 놀러오렴. 생각해 볼게요. 안전해진다면 매년 올 수 있어요.